네, 안녕하세요. HR 프렌드 최영훈입니다. 자, 오늘 HR 기본 지식에서 다룰 주제는요, 역량평가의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직원들을 평가할 때 크게 업적평가, KPI를 가지고 평가하는 업적평가하고 역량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직원들을 평가를 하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역량평가의 방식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회사에서 아주 일반적으로 역량평가를 이렇게 실시하고 있는데, 좀 개선이 필요한 그런 역량평가의 방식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 어떤 방식으로 개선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회사에서, 요새는 많이 좀 바뀌었지만, 많은 회사에서 역량을 평가할 때 이런 방식으로 평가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팀장이 부하 직원을 평가하는 거예요. 부하 직원의 의사소통 역량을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평가하시오. 그러면 관리자가 여기다가 8점, 7점 이렇게 점수를 매기는 거죠. 부하 직원의 업무 전문성 역량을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평가하시오. 자, 이런 방식으로 역량평가를 실시하게 되면 과연 뭐가 문제일까요? 분명히 문제가 있죠. 이런 방식으로 역량평가 실시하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그렇죠. 평가자의 주관성이 너무 크죠. 평가자 주관성이. 그러니까 자기 말 잘 들으면 의사소통 잘 된다고 평가 주고, 말 안 들으면 의사소통 안 된다고. 전문성도 이 부하 직원이 자기한테 평상시에 잘하면 전문성 높다라고 평가를 주고, 자기한테 조금 잘 못하고 싹싹하게 굴지 않으면 전문성이 낮다고. 자, 우리가 이 항목을 평가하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어떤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하더라도 나한테 잘 보이면 좋은 평가, 밉보이면 나쁜 평가, 이렇게 평가자 주관성이 너무 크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평가자 주관성이 큰 역량평가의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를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 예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못 보신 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관리 역량이라고 하는 역량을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스스로의 재무관리 역량을 한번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10점 만점에 몇 점인지. 그러면 사람들마다 그 기준이 다 다를 거예요. 나는 항상 출퇴근할 때 버스를 타고 다니니까 택시를 타고 다닌 적이 한 번도 없으니까 재무관리 역량 10점이야. 그러는데 버스를 타고 다니긴 하지만 밥을 많이 먹어서, 예를 들어 외식을 많이 해서 월급을 한 보름 정도 되면 다 쓴다. 그러면 내가 출근 버스 타고 다닌다고 해서 재무관리 역량 뛰어나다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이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평가자 주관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평가자 주관성이 큰 역량을 어떻게 비교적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재무관리 역량. 여러분들도 지금 한번 이런 기준으로 여러분들의 재무관리 역량을 한번 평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통장을 용도에 따라서 몇 개로 쪼개서 관리한다. Yes. 나는 통장 하나로 그냥 관리를 하는데요. 그러면 No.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 각종 소모품을 정해진 기한 내에 교체해서 불필요한 고장을 예방한다. 대표적으로 엔진오일 같은 거. 이거 25,000원 아끼려고 안 갈면 나중에 250만 원 날라가죠. 그렇죠. 이렇게 소모품을 정해진 기한 내에 교체해서 불필요한 고장을 예방하는 것이 또 중요한 재무관리 역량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이렇게 불필요한 고장을 예방하기 위해서 소모품을 정해진 기한 내에 교체하기 위해 노력한다. Yes. 그렇지 않다. No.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매월 고정적으로 얼마를 지출하는지 그 지출 규모를 파악하고 있습니까? 나는 파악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다가 yes에다 체크, 파악하지 않는다. no에다 체크. 자, 정기적으로 은행이라든지 주식, 증권회사 혹은 부동산에 방문해서 재정 상담 등 각종 재테크 정보를 파악하는가? 꼭 부동산이 아니더라도 요새 들어 카페 같은 것들 있죠. 재테크 카페. 그런 데 가서 재테크 정보들을 파악을 한다. Yes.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그러면 no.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의 건강에 대한 관리를 꾸준히 하고 있는가? 자, 이게 의외로 재무관리 역량에 들어간대요. 자, 왜 그러냐면 평상시에 건강관리를 하지 않으면 정말 쓰지 않아야 할 돈으로, 쓰지 말아야 할 돈으로 큰 돈이 훅 나가죠. 그렇죠? 평상시에 건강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한 재무관리 역량 중에 하나다. 나는 건강관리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Yes. 아니면 나는 그런 거 안 한다. No. 자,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 이제 이 문항이 10개라고 가정했을 때 10개가 다 yes면 재무관리 역량 10점, 8개가 yes면 재무관리 역량 8점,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면 조금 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평가를 했을 때보다는, 죄송합니다. 유튜브 구독 신청이 들어와서 이렇게 평가를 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죠.
그쵸? 이렇게 평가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객관적으로 역량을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록 이렇게 의사소통 역량 10점 만점에 몇 점, 전문성 역량 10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극단적인 주관성을 보이는 형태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극단적인 주관성을 보이는 형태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평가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 S등급은 해당 직급에서 요구되는 기대 수준을 훨씬 초과함. 그러니까 의사소통 역량의 S등급이라고 하는 것은 해당 직급에서 요구되는 수준을 훨씬 초과하는 걸 S등급이라고 하고, 직급 내 업계 선도적 수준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을 때 S등급이라고 하고, 상위 직급 업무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을 때 S등급을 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일종의 그 역량평가의 기준이 되는 거죠. 역량평가의 기준. 그런데 이것도 너무 주관적이잖아요. 그렇죠. 도대체 어느 정도가 해당 직급에서 요구되는 기대 수준을 훨씬 초과하는 건지, A는 초과하는 거고 B는 해당 직급에서 요구되는 기대 수준을 만족시키는 거고, 이게 어느 정도인지 이게 너무 주관적이라는 거예요. 이것 자체도. 그래서 이렇게 평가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역량을 평가하는 것이 훨씬 좋은데, 왜 이것이 비교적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는 기준이 되냐면 이것들이 행동이기 때문에 그래요. 행동. 나는 불필요한 고장을 예방한다. 재정 규모를 파악한다. 각종 정보를 파악한다. 이게 행동이기 때문에 한다, 안 한다 딱딱 구분이 지어져서 비교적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역량평가의 기준은 행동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것도 왜 부적합하냐면 해당 직급에서 요구되는 기대 수준을 초과한다. 이거 행동 아니죠. 판단하기가 애매한 겁니다. 동일 직급의 다른 직원들에게 모범이 됨. 이거 행동 아니죠. 애매한 거죠. 판단 기준이 한다 안 한다가 되어야지만 좀 더 명확하게 객관적으로, 비교적 객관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또 어떤 형태의 역량평가 기준이 있냐면 상사의 지시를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수준, 이렇게 역량평가의 기준을 설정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주관적이죠. 이것도 주관적이잖아요. 왜? 행동이 아니니까 이것도 판단이 너무 주관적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회사의 역량평가의 기준들이 이런 방식, 이런 방식 혹은 이런 방식 혹은 뭐 상사의 지시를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할 수 있는 수준, 상사의 지시 수준을 그대로 정확하게 이행할 수 있는 수준, 지시를 받아도 못하는 수준, 이렇게 역량평가의 기준이 되어 있다면 행동으로 그 역량평가의 지표들을 수정해 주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이쪽 메일로 질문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